1, 2세트를 서로 나눠 가지면서 세트스코어 1대1이 됐고요. 이제 3세트 경기로 이어지겠습니다. 자, 조건휘 선수와 다비드 사파타의 대결입니다. 남자 단식 15점 경기.
마찬가지로 뒤돌려치기 선택을 했죠. 적당한 두께에서 길게 각도를 형성시키는,
네. 자, 이것도 세워치기.
다시 한번 세워치기입니다. 아주 좁게 에러 마진이 좋진 않지만 저 사이를 넣겠다는 거예요.
네. 오, 성공합니다.
네, 좋습니다. 입사 반사각의 각 라인을 정말 잘 읽어내죠. 아, 멋집니다. 올려놓고 가는 옆돌리기를 구사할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일적구가 다시 한번 올라가고 내공이 진행하는.
네.
네, 좋습니다.
성공. 선수들이 이제 그날 두께 컨디션 뭐 얘기하잖아요. 두께 컨디션이 좀 좋지 않을 때는 사실 지금 같은 포지션도 좀 불안할 수 있겠어요.
그렇죠. 지금도 조금은 얇은 듯하게 맞은 느낌이에요.
네.
네. 자, 옆돌리기를 길게 5쿠션으로 본다는 얘기죠. 자, 여기서 키스만 잘 빠지면은 각도 형성이 무난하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키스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얇은 두께로 잘 끌어줬거든요. 뒤에 공을 two bank로 거는 게 더 좋아요. 그렇죠.
네, 성공.
네.
조건휘.
상당히 어려운 공처럼 보이지만 지금 이 two bank 같은 경우는 상당히 쉬운 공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조건휘 선수도 이 PBA 정규 투어에서도 이제 우승에 도전하는 선수 아니겠습니까? 이 시기의 문제일 뿐인데요.
네. 보통 이제 이런 공들을 안 놓치고 찾아내는 게 정말 실력이거든요.
네.
네.
옆돌리기.
자, 이렇게 되면서 흐름이 조건휘 선수 쪽으로 조금은 오는 것 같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3득점. 이 큐볼이 어디서 출발하느냐, 또 좀 이목적구가 이제 어느 선상에 놓여 있느냐에 따라서 이런 옆돌리기도 편하게 보이지만 까다로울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자, 지금 빨간 공 공략하는 게 오히려 더 쉬운 상황이긴 한데 자세가 안 나오기 때문에 노란 공을 공략하는 거죠.
네.
네, 좋습니다.
네, 득점 됐습니다.
그럴 때 고민이 많아요. 그러니까 딱 보면 이거는 맞는 길인데 자세가 불편해. 그래서 억지로 자세를 만들 것인가 아니면 조금 까다롭더라도 좀 편한 자세로.
자, 비껴치기 짧게를 아예 두꺼운 두께에서 각도를 만들어냈어요.
네.
이렇게 쳤을 때 빨간 공을 다시 위쪽으로 내릴 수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아주 영리하고 멋진 플레이가 한번 나왔습니다. 자, 보시면은 평범한 두께가 아니라 아예 두꺼운 두께에서 만들어냈죠.
다시 한번 보시죠. 그렇죠. 아래쪽에서 지금 빨간 볼을 횡단시켜서 네.
네. 다시 한번 위쪽 코너 쪽으로 보내놨고요.
아래쪽 지금 충분히 돌려낼 수 있습니까?
충분하죠. 오히려 뒤쪽 공간으로 빠질까봐 두려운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아예 길게 각도를 만들어냅니다.
그렇군요. 네. 좋습니다.
네. 자, 그리고 득점 이후에도 배치가 나쁘지 않습니다. 뒤돌려치기가 포지션을 보기에는 쉽진 않지만 그래도 충분히 각도를 만들기에는 괜찮아요.
5 쿠션으로 득점에 성공.
네, 좋습니다. 자, 사파 선수 얇은 두께를 잘 해결한다면 찬스볼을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자, 얇은 두께.
네.
네, 좋습니다.
5 쿠션으로 득점에 성공합니다.
득점 이후에도 포지션 플레이가 완벽하게 될 것 같아요.
네.
오히려 공이 또 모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고민이 될 만한 상황입니다. 뒤돌려치기도 충분히 가능하고 3bank도 가능한 상황에서 2점제 경기이기 때문에 3bank를 쳐야겠죠.
네. 우리가 이제 포지션 플레이를 한다는 게 코너 쪽에 빅 볼 형태로 갖다 놓는 것도 갖다 놓는 거지만 저렇게 이제 가운데 쪽에 갖다 놓으면 또 옵션이 많아지잖아요.
네, 지금은 뒤돌려치기 한 번 더 포지션 플레이를 만들어내겠다는 얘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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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아요.
팽팽한 기싸움, 또 집중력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는 두 선수의 대결입니다.
네. 지금 1점짜리냐 2점짜리냐를 고민하는 게 아니라 뱅크샷이 쉽냐, 1점 득점, 공을 먼저 치는 것이 쉽냐, 이거를 먼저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2점제 경기라고 무조건 2점짜리를 구사하는 게 아니고요.
그럼요.
자, 두껍게 키스 빼놓고 회전이, 네, 좋습니다.
두께를 썼습니다. 여기서 누워주죠. 네. 앞서서 조건휘 선수가 3연속 득점 기록하면서 확 달아난 느낌이었는데, 물론 지금도 점수차는 있습니다만 사파타 선수 쫓아가는 느낌이 그렇게 좀 허둥대는 느낌이 아니에요.
네, 심상치 않죠.
3연속 득점 10대 6이 됐습니다.
네.
자, 이 공은 또 자연스럽게 포지션 플레이를 만들어낼 수 있는 공입니다. 너무 두껍지만 않으면 1적구를 돌릴 수 있는 상황이에요.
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4연속 득점, 10대 7이 됐습니다. 이제 석점차 4점권까지 쫓아온 블루원 엔젤스의 다비드 사파타.
자, 그리고 다음 배치가 비껴치기보다는 two bank의 확률이 좀 더 좋을 수 있거든요. 자, 어떤 선택을 할지. 비껴치기가 쉽지만은 않은 상황이거든요. Two bank는 에러 마진이 좋은 상황이고요. 자, 비껴치기로 갑니다. 앞에 공 비껴치기 더블 쿠션 같아요.
네.
그렇죠. 앞에 공 지금은 조금,
괜찮은데요? 네, 성공.
네. 자, 조금 급격하게 각도가 꺾인 걸로 보였는데 단쿠션에서 역회전이 잘 사라졌어요.
네.
조금 짧은 듯하게 가는 느낌이었거든요.
그렇죠.
네. 단쿠션에서 솟구쳐 올라오는 느낌을 완벽하게 잘 읽어냈습니다.
움직이는 사이를 통과하거나 이럴 때가 있잖아요.
네.
뒤로.
긴 각도 좋습니다.
네, 이거 성공합니다. 와, 조건휘. 지금 상대가 좀 바짝 쫓아온 상황인데 또 뱅크샷 하나로 달아납니다. 12대 8, 넉점차. 아, 이게 정규 투어의 결승전 혹은 또 뭐 월드 챔피언 뭐 결승전이라고 생각하면 이게 마지막 세트다 생각하면 얼마나 긴장되겠어요?
그렇죠. 자, 뒤돌려치기. 네.
네, 성공합니다.
좋습니다.
근데 선수들 얘기는 개인전보다 이 팀리그의 이제 세트 재경기에 <laughs> 나와서 대결할 때가 더 긴장된다.
네, 더 부담스럽겠죠.
네, 이제 한 세트의 승부가 나기 때문에
네. 네.
숨고를 틈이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 배치가 쉽지만은 않습니다. 자, 비껴치기 더블 쿠션.
더블 쿠션 시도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뒤돌리기
자, 네.
5 쿠션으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네.
이렇게 마무리를 짓습니다.
자, 15대 9로 2세트를 내줬습니다만 지금 3세트에 조건휘 선수가 다비드 사파타를 꺾으면서 세트 스코어 2대 1로 신한 알파스가 앞서갑니다. 지금.